자, 이번 시간에는 영양제의 원료 등급이랑 원료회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쁜 분들을 위해서 빠른 결론을 드리면 같은 성분이고 같은 함량을 가진 영양제라도 제품의 효능이나 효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전 세계가 하나의 원료회사에서 원료를 공급받아 쓰는 게 아니라서 어떤 회사의 어떤 원료를 썼는지에 따라서 효능이나 효과가 다를 수밖에 없다. 그리고 너무나도 가격이 싼 것은 의심을 해봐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분이 같은데 다른 제품이라고 하면 당연히 의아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먹는 A라는 성분을 가지고 있는 영양제가 있다고 가정하면 이 회사에서 A 성분을 가진 영양제를 만들어내고 저 회사에서도 A 성분을 가진 영양제를 만들어낸다고 하면 같은 원료로 사용했지만 원료 회사는 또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있기 때문에 물론 거의 비슷하겠지만 A 성분을 어느 회사에서 가져왔는지에 따라서 제품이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영양제 안에 소고기가 일 킬로그램 들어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영양제 안에 소고기 일 킬로그램가 들어가 있으면 좋은 영양제라 생각하겠지만 소고기 일 킬로그램가 어느 소고기인지는 잘 모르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고기 일 킬로그램라고 해도 미국산 소고기, 미국산 소고기 중에서도 햄버거 패티에나 들어가는 그런 값싼 소고기 일 킬로그램를 넣어두고도 소고기 일 킬로그램가 들어가 있다고 영양제 포장에다 쓸 수 있겠죠. 또한 반대로 한우 일 킬로그램, 그것도 매우 비싼 특수 부위 일 킬로그램를 넣어둔 것도 영양제 포장에는 소고기 일 킬로그램라고 쓰여 있겠죠. 그럼 같은 소고기 일 킬로그램가 들어가도 한우 특수 부위가 들어간 게 가격은 당연히 더 비싸겠죠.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 흔히들 사드시는 오메가쓰리를 보면 오메가쓰리도 연어, 물범, 크릴, 정어리 등등 다양한 동물에서 추출하기 때문에 오메가쓰리가 들어간다고 해도 그게 어디서 온 건지에 따라서 가격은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전 세계에서 오메가쓰리를 공급하는 회사가 무수히 많기 때문에 그 회사들마다 어떤 원료를 썼는지에 따라서 품질, 효과, 가격 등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제품에 어떤 원료를 썼는지 연어인지 멸치인지 새우인지를 써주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작년에 고혈압약에 발암물질이 있다고 해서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누구나 먹는 발사르탄 제제였지만 중국산 한 원료에만 발암물질이 검출되었는데요. 즉 같은 혈압약이라도 원료를 어디서 썼는지에 따라서 전혀 다른 약이 되기도 한 사례가 있습니다. 국가의 엄격한 관리를 받는 의약품도 저런 일이 있는데 상대적으로 관리가 허술한 영양제들은 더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됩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이유는 결국 돈입니다. 소고기 일 킬로그램를 넣었다고 해도 미국산을 넣어도 한우를 넣어도 아무도 모르기 쉽기 때문입니다. 미국산을 쓰면 제조비가 덜 들기 때문에 오메가쓰리를 만들 때도 저렴한 원료를 쓰면 제조비가 덜 들기 때문에 같은 성분이 같은 함량으로 들어가지만 회사의 이념이나 철학에 따라 효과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
우리도 원료회사를 알고 싶지만 실제로 원료 등급이나 원료회사를 알려주기도 하지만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건 회사의 기밀이기도 하고 알려줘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정보를 다 알려줘 버리면 경쟁회사에서 그대로 그 원료를 이용해서 카피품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꺼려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서부터는 어느 정도 회사에 대한 믿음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너무 싼 제품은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영양제의 가격에서 원료의 가격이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너무 싼 제품은 아무래도 좋은 원료를 사용하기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싼 제품은 의심하되 최대한 알아볼 수 있는 만큼은 알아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쪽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 상담이나 문의가 필요하신 분은 오른쪽 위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